형사님! 스피카츄.
좋아요, 스피카 출시.
좋아요, 해요.
앉아요. 본인은 본인 스스로 질투가 심한 편이라고 생각하나요?
질투? 아니, 뭔 질투? 아니, 난 질투 같은 거 몰라요.
그래요? 그럼 노영환 씨의 재능이라던가 성공, 명성 아니면 재산 그런 거에 관심이 조금도 없었다?
나 돈 충분히 있어요.
그렇다면 혹시 그분이 다른 사람하고 사귄 친하다는 것 때문에?
아, 아니 왜? 왜 나한테 질투기가 흐른다고 단정 짓는 거죠?
아니, 그야 스피카 씨는 아주 정열이 넘치는 사람이고 아까 여기서 달려나갈 때는 확실히 정열이 확 끌어 넘치는, 게다가 뚜껑도 약간 열린 상태였고 아닌가요?
아이, 봐요. 내가 에이, 천만의 말씀 만만의 꼼짝. 에이, 내가 요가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.
그럼 감정 상태를 뭐라 그러더라?
이 아까 내 감정 상태. 아이, 좋아요. 에이, 사실 지난 몇 주간 좀 힘들었어요. 아니, 내 별자리가 처녀자리인데, 아니 지금 내 별이 명왕성 한복판에 딱 있거든요. 명왕성이 내 별보다 엄청 크기 때문에 나는 아스테로이드 나기를 완전히 휩싸여서.
잠깐요, 잠깐요. 우주에서 내려오셔서 혹시 전에도 노영환 씨하고 싸운 적 있어요?
아, 싸워요? 에이, 그렇게 심한 말을.
없으시다. 완전 열받아서 뚜껑 완전히 열려서 그런 말을 했다.
이봐요, 형사 언니. 한 가지만 확실히 할게요. 난 절대로 그 놓치... 아니, 선생님은 아니 어떻게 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
정말요?
네.
그럼 미스 양하고 노영환 씨는 어땠어요?
네?
두 사람 어떤 사이였냐고요?
아, 그렇고 그런 사이였냐?
네?
<laughs> 그만하자. 뭐 당신은 다 이해 못할 테니까.
잠깐. 그러니까 지금 미스 양하고 노영환 씨가
아니, 난 몰라요. 난 몰라요. 거야 미스 양이 더 확실하게 대답해 줄 수 있지 않을까?
난 스피카 씨한테 물은 건데.
나요? 아니, 난 관심 없어요. 그건 두 사람끼리의 문제니까. 미스 양은 자기 얘기 누구한테 잘 말하지도 않고.
그래요? 예를 들어 어떤 거?
네?
아니 뭐 스피카 씨는 뭐 좀 아는 사항이 있으니까.
음, 그러니까 저 남자하고의 관계도, 아니, 뭐 난 이름도 몰랐어요.
조태호 씨 말인가요?
난 그냥 그 남자가 이발하러 왔구나 그랬고. 잠깐만. <gasps> 그렇구나. 그러니까 이 사건의 범인이 바로 그 사람이야. 그쵸, 그쵸?
왜 그렇게 생각하죠?
눈이 크고 쫙 찢어지고 반짝반짝 덩치도 애매하고. 맞다. 보나마나 그 노친네가 그 남자를 미치게 만들었을 거야. 그 노친네는 만호텔에서도 자살폭탄 테러범으로 만들 여자니까.
이봐요 스피카 씨, 당신은 왜 노영환 씨를 그렇게 나쁘게 보는 거예요?
누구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은 심정. 아니, 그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? 아니, 농담 아니라 진짜로. 누구 때문에 화가 나서 머리털 막 부글부글부글부글 끓는 기분 아시냐고요.
난 모르겠어요.
하긴 뭐 엘리트 출, 엘리트 출신이고 여기에 절반은 또라이라서 잘 모르겠죠.
추동희 씨,
스피카츄요.
스피카추 씨, 노영환 씨는 가위에 찔려서 살해됐어요.
에? 설마?
네, 바로 이런 이발용 가위에 목을 찔렸어요.
그럼 난 안심이다. 그쵸 그쵸.
뭐요?
아니, 내가 그 노친네를 죽였으면 가위를 썼을까요? 당연히 날 의심할 텐데.
그럼 스피카 씨라면 뭘 썼겠어요?
에이, 나 같으면 칼, 권총, 폭탄을 쓰지 절대로 가위는 안 써요.
아,
왜? 가위로 목 같은 거 쑤시면 날이 무뎌지거든요.
우발적 범행은 무기를 선택할 여유가 별로 없죠. 잡히는 대로 잡히는 대로.
<laughs> 당신 같은 전부가 그런. 아니, 아니, 내 생각은 달라요.
어떻게?
그 노친네를 죽인 게 누군지 몰라도 날 의심하게 만들었다 이거죠. 그래서 일부러 가위를 현장에 버린 거예요. 아, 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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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 <laughs> 자, 이제 가도 되나요? 아니, 난 안 오고 다 말했다고요.
네, 좋아요. 가봐요. 네, 저기로.
알아요, 알아. 아니, 형사님. 나 필요하면 휘파람 불어요. 휘파람 불 줄 알죠? 입술 오므리고 이렇게.
네, 빨리. 어서.
야, 조형사!
조형사!
야, 조형사! 나 나가야 된다고!
잠깐 이리 와봐. 아내는 어때?
죽겠습니다. 형님 때문에. 처음에는 뭐 경찰이 인권유린이 어떻다니 하더니 이제는 서울시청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겠대요.
조태와 미스터 형이 반응은?
그 시위 지지한다면서 일만 냈는데요.
조형사, 내 말은 두 사람이 지금 무슨 일이 없었냐?
없었어요. 그게. 아니 그게 진짜 장 여사가 하도 시끄럽게 떠드는 통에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.
됐어. 조태호 내보내.
아니 저 장 여사님, 아니 장 여사, 그 아 형사님 저도 같이 신문에 참여하면 안 됩니까?
뭐라고?
아니 그게 조기는 다른 형사들한테 맡기고 저도 참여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저 아 형사님 안 그래도 배터리 것도 많으시고.
들어가. 그리고 조태호 내보내.
한번 끊어주세요.
조태호 씨!
야, 나가야 된다니까. 상하이 가야 된다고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나 몇, 얼마나 야, 야, 야!
한번 끊어주세요. 여기까지.